여기는 어, 차 어디다 댔어요?
어? 아, 그냥 택시 타고 왔어요, 저.
아, 택시 타고.
네.
여기가 차 대기 되게 편해요.
네. 아.
하루 최대 주차비가 만 이천 원.
와, 진짜 싸다.
항상 하루 종일 돼도 만 이천 원.
네.
그래서 여기다가 대놓고 걸어 다녀도 되고 뭐 먹으러 가도 되고 등 걸어봅시다.
네. 아. 음.
그러니까 여기는 보, 보다시피 오피스 빌딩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죠.
이렇게 배후 수요도 되게 많고 아파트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동네인데 공덕동이, 여기 상권을 보니까 조금 잘하는, 본질적으로 음식을 잘하거나 파워풀한 업장에 들어오면 그냥 석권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여기는 약간 전통이 깃든 맛집들은 많아요. 그럼 약간 요즘 트렌드에 맞추는 그런 음식점들이 들어오면 사실 쉽게 석권할 수 있는.
여기가 아파트가 공덕역을 중심으로 북쪽으로 가면 거기가 이만 세대, 왼쪽으로 가도 한 만 오천 세대, 오른쪽으로 가도 한 만 오천 세대, 어마어마하게 배후수요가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거의 한 칠, 팔만 세대가 모여 살고 있더라고요, 이 근처에.
공덕이 오피스와 그 다음에 이런 주거가 혼합되어 있는 되게 좋은 상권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상권이지.
네.
게다가 여기가 이제 공항철도가 뚫려가지고 외국인들도 오기가 좋은 동네예요.
음, 그래서 외국어들이 많더라고, 되게.
네, 맞아요. 이제 외국인들 약간 가이드 같은데 공덕이 약간 맛집 골목으로 되게 유명하대요, 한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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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가 도화로인데 내려가면 마포 갈매기 골목이에요?
마포 갈매기 골목. 네, 마포 갈매기 골목이 있고.
대충 브리핑을 하자면 큰 상권이 도화로, 이 여기 이제 도화로 있는 길, 또 어디가 있죠?
네. 네. 그렇죠. 도화로. 이제 위로 올라가면 족발 골목이 있네요.
아, 족발골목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네, 족발 골목이 있고 저쪽에 이제 뭐 도화로나 아니면 족발 골목만큼 큰 상권은 아닌데 저기 같은 깔끔해서 많이 가요.
음, 음.
그래서 저기 되게 유명한 요즘에 장어 덮밥집 되게 유명한 데가 있어요.
음.
예, 예.
아, 그래요?
거기 예약하기 힘들 거예요, 지금.
어. 아, 그렇구나.
그 정도로 유명한 데가 있어요. 여기?
도화로가 제가 대충 공덕 근처에 건물들을 이렇게 쭉 실거래가를 보니까 도화로가 제일 비싸게 팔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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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제일 비싸요.
도화로 이 메인길이 제일 비싸고, 도화로에서 메인으로 가다가 어, 도화 사 길이나 이런 쪽으로 딱 빠지게 되면 거긴 또 평당 삼천이야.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도화로 쪽은 이 년 전에 거래된 게 평당 칠천, 최근에 거래된 게 뭐 구천팔백만 원 이렇게 거래됐더라고, 대지 평당.
일억. 네, 맞아요. 여기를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게 여기는 사실 메인 도로도 물론 잘 되지만 살짝 이면들도 장사 잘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이면에 투자하는 거 괜찮아요, 이 동네는.
그러니까 너무 좋은 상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영업을 생각하시고 이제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덕도 무조건 고려를 한번 해봐야 되는 것 같아.
네. 그렇죠. 공덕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되는 상권인데 조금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긴 해요. 권리금이나.
권리금이 좀 비싸다.
근데 여기서도 굳이 저는 메인으로 요즘 같은 시대에서는 이런 데 메인으로 돈 많이 주고 들어가는 것보다 약간 하나 정도 벗어나서 이면도로에서 창업해도 충분히 땡겨오기 좋은 상권이니까 네, 그렇게 접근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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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화동 주민센터 여기 딱 분기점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근데 웃긴 게 이 도화로가 엄청 유흥가가 많고 뭐 술집에 뭐 엄청 많아요.
네. 네.
근데 바로 뒤에 아파트가 <laughs> 바로 이렇게 떡하니 있어.
네.
그래서 재밌는 게 상가 오피스랑 주거지역이 같이 있는 동네들은 딱 구분이 돼 있거든요.
네. 맞아요.
여기는 상가 오피스랑 오피스 그리고 일반 음식점 주점 상가 그리고 아파트가 다 섞여 있어요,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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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쪽 라인의 아파트가 조금 상대적으로 싼 편인 거예요.
예, 그래서 마래푸가 그래도 그나마 비싼 게 떨어져 있잖아요, 마래푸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대각선 라인 쪽, 그쪽 라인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아파트 값이 여기에 거의 거의 천만 원 정도씩 비싸죠.
음, 음, 음. 예, 평당 천만 원 이상 차이 나요.
네, 평당 천만 원 정도 비싸니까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조금 네, 네, 네,
실거래가를 보면 이 도화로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 뭐 구축이긴 하지만 이런 아파트들 보면 여기가 실거래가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돼.
네,
삼십사 평 기준을 봤을 때 마래푸가 최고로 찍은 게 십오억, 십사억이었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최근에 십일억까지 내려앉았어요.
네,
그리고 지금은 십일억이 불러도 잘 안 산대요, 사람들이.
맞아요.
잠실이 저렇게 빠지는데 어차피 공덕하고 잠실은 엮여서 같이 가게 돼 있거든요.
네, 맞아요. 공덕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여기가 강남을 넘어선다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냥 잠실 정도의 어떤 status.
네, 당연하죠. 네, 네.
근데 잠실이 좀 더 높은 강남도 접근성이 훨씬 좋고
여기 이제 직장인들이 오기 편하죠. 왜냐면 마포나 여의도 가기 좋으니까.
전철 타고.
네, 맞아요.
근데 일정 이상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 전철 잘 안 타.
그렇죠.
그게 문제야.
맞아요.
쿼드 상권이잖아요.
네.
여기가 네 개가 모이고 교통이 진짜 좋긴 좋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엄청, 네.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 마래푸가 분양가가 육억 오천, 칠억 정도였는데 이게 십오억까지 오른 거야.
네, 맞아요.
근데 그때 사람들이 거품이라고 많이 했던 이유가 여기가 직주 근접이 어쩌고 전철역이 어쩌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제로 주거 여건은 떨어지거든, 강남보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삼십억 이상 주고 집을 사는 사람들은 이쪽에 안 들어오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보면 공덕역 바로 앞에 있는 롯데캐슬 있잖아요.
네,
팔십이 평이 십칠억 정도예요, 거래가가.
맞아요. 거기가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는 공덕에서는 가장 뭐 공덕의 타워팰리스 이런 얘기 나왔었거든요.
예. 아니 그 맨 끝에 그때 영정 씨가 보내준 거 펜트하우스 그 사진 보니까 되게 럭셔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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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전망도 좋고.
럭셔리예요. 네, 맞아요.
근데 팔십이 평이 십칠억에 거래된다.
그렇죠.
그 이상 올, 못 올라간단 말이야.
못 올라가죠.
왜냐 그 이상을 내고 살 정도의 소득 수준의 사람이면 어, 이 동네 안 살고 다른 데 가지.
그렇죠. 이 동네 안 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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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정 씨 여기 도화로 보니까 왜 비싼지를 알 것 같아요. 나름 깔끔하게 잘 정비가 돼 있고 상점들이 그래도 이제 아기자기하게 뭐 높아야 뭐 사 층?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낮으면 일, 이 층짜리 상권들이 쫙 있어가지고 외식하기도 좋고 뭔가 하기 좋은 것 같아.
네, 네,
테헤란로 저기서 근무하는 분들이 와가지고 회식하고 밥 먹고 이러긴 좋은데, 아니 왜 이렇게 특색 있는 상권이 없어요?
네, 네. 특색 있는 데는 대부분 홍대로 갔죠. 네, 여기는 약간 특색 있는 음식점들보다는 그냥 무난한 음식점을 먹고 회식하고 즐기는 데고, 뭔가 데이트를 하고 먹으러 가는 데는 사실 여기가 어울리진 않아서, 요즘에는 또 점심시간이 조금 길어지고 해서 이 라인 말고 아까 전에 숲길 있죠.
아, 어,
경의선 숲길.
네네네.
그 라인 가가지고 먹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거기 가면 조금 특색 있는, 네, 뭐 장어덮밥 아까 말씀드린 유명한 데도 있고, 뭐 파스타집도 있고, 네,
아, 조금 특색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공덕동 쭉 둘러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고깃집들이 대부분이 좀 느낌 있게 인테리어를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대부분이 어떻게 했냐면 직장인들 회식하기 좋게 그냥 뭐 이십 석, 삼십 석씩 막 깔기 좋게 그렇게 컨셉을 다 잡았더라고.
네, 다 노포 감성. 맞아요. 네.
근데 둘러보면 거의 다 그래요.
그렇죠. 여기 대부분 다 그래서 여기가 유명해진 골목이 갈매기살 골목.
아, 회식하고 소주 먹기 좋으니까.
네, 소주 먹기 좋잖아요. 갈매기살이 소주가 제일 좋으니까.
아, 아, 그렇구나.
아, 일로 내려가면 마포역이죠.
네, 마포역이에요.
마포역이 되게 가깝더라고요, 공덕역하고.
네, 바로 공덕역에서 마포역으로 연결되는 곳이고, 이제 여기서 마포역에서 넘어가면 여의도.
음. 아하.
네, 넘어가면 여의도고.
그러니까 확실히 공덕하고 마포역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마포역에 내려서 공덕 상권 이용하기도 편하고 서로 왔다 갔다 하기 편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진짜 공덕 쪽은 고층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엄청 많죠.
오피스텔, 뭐 대기업 본사들 해가지고.
여기가 용도 지역이 또 다 상업 지역이어서 엄청나게 다 많이 지었어요.
예.
그래서 예전에는 다 일부 기부 체납하고 뭐 예전에 약간 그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 가지고 조금씩 용적률 혜택을 본 건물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음, 예.
보시면 공실이 없잖아요. 네, 진짜 요즘에 메인 상권들 가보면 공실이 또 한두 개씩 나와요.
아, 진짜 공실이 없구나, 상가에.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공실이 하나도 없어요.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상권 장사하기 좋은 동네인 거예요.
아, 망하는 데가 없다.
그렇죠.
바꿔 얘기하면 그저 그런 대로 들어와서 다 밥은 먹고 산다는 얘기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권리금을 많이 달라는 거고.
네. 뭔가 뭘 장사를 해도 어느 정도 괜찮다.
아, 여기가 갈매기 골목입니다. 오, 뭐야 이거.
<laughs>
어, 여기, 아니 지금 점심시간도 안 됐잖아요.
네, 이제 준비하는
근데도 이 탄 냄새랑 이런 게 확 코를 찌르네.
오픈하기 한 세네 시간 전부터 다 준비를 해요. 그래서 뭐 오픈이 다섯 시, 열두 시부터 준비해요.
음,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점심 장사도 해야 되니까 미리미리 이제 좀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분위기인데 골목은 되게 작네요.
네. 네, 작아요. 여기가 이제 아파트 단지로 올라가는 이런 골목까지도 생기는데 되게 웃긴 게 여기만 나와도 되게 상당히 저평가돼 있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 장사를 해야 돼요, 사실. 네.
내가 어, 가지고 있는 자영업 아이템이 뭐 별것도 없고 그냥 사람들을 집객할 수 있는 파워풀한 상, 상가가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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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나가야죠, 메인으로.
그러면 사실은 메인으로 나가야 되는데 조금 머리가 잘 돌아가고 자영업을 하는데 내가 파워풀한 상가를 가지고 있고 우리 정도 상가면 사람들이 찾으러 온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런 상가 같은 경우는 이런 데 와서 해도 충분히 잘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데 하면 충분히 잘 되죠.
그리고 여기 보면 한적한데 유동인구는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예, 접근성이 너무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접근성이 너무 좋잖아요.
여기가 바로 예, 메인길이 여긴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이런 데거든요.
네, 아까 봤던 메인길이요. 네, 요 주민센터. 맞아요.
아까 저기서 저, 아까 저기서 길을 이렇게 건너와가지고 이렇게 오면 여기가 족발골목이라고 합니다.
네. 족발골목입니다. 네. 사장님, 이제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 족발.
골목이 아니고 그냥 대로변인데 여기는? 아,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 족발이에요?
보시면 나올 거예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이 안쪽도 다 족발집이 다 있어요.
네, 다 족발집이에요. 골골.
와, 근데 웃긴 게 족발 골목이 있잖아.
네. 바로 옆에 전.
바로 옆에 여기 <laughs> 아이파크 아파트가 이렇게 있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쪽 지역에 비해서 건너편 지역이 훨씬 비싼 거예요. 여기는 시끄럽고 냄새 많이 나고 지저분한데 저쪽은 아예 주거환경으로 다 고정적으로 돼 있으니까.
아, 음. 그러니까 여기는 뭐예요? 이거 이거 전통시장이야?
여기가 공덕시장이에요.
전통시장이야?
네.
와, 아직도 이런 게 있어?
<laughs>
아니, 공덕역 땅값이 얼만데 여기 땅값 되게 비쌀 텐데 아직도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재개발 지역으로 묶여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재개발 지역이구나.
네.
어, 신기하다.
네.
아니, 나는 전통시장이 남아있는 게 거의 없잖아, 이제 서울에.
맞아요.
근데 아니, 저기 보면 <laughs> 롯데캐슬 이렇게 보여.
근데 진짜 여기 딱 도심과 바로 <laughs>
되게 큰 건물들 안에 이렇게 있어요, 전통시장이.
맞아요. 재밌죠.
와, 재밌다.
네.
근데 공덕이 진짜 재밌는 동네야. 이래서 너무 많은 것들이 다 비빔밥처럼 복합돼 있어.
네, 맞아요. 다양한 게 다 있어요. 네. 맞아요.
내가 그랬거든. 공덕은 어떤 형이 물어보더라고. 공덕은 어떤 것 같으니까 형 둘러보니까 비빔밥 같아요.
<laughs> 맞아.
주거지, 어마어마하게 큰 주거지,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좋은 교통의 요지 공덕역, 그리고 바로 앞에 또 이제 조금만 나가면 한강 강변북로도 갈 수 있고, 오피스 빌딩, 또 전통시장, 전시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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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야, 전시, 어, 아, 나는 전통시장을 이렇게 걷게 될 줄이야.
아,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아, 와, 아직도 이런 게 있구나. 되게 신기하다. 여기가 공덕 롯데캐슬.
가장 상징적인 아파트 중 하나.
네.
네.
이제 신축 아파트들이 막 본격적으로 생기기 전에 이게 먼저 생겼잖아요.
네. 맞아요.
오피스들 같이 생기면서.
네.
엄청 높아요, 보면. 건물도 높고, 여기 펜트하우스 보면 되게 시설도 잘 돼 있어요.
네.
전망도 좋고. 근데 평당 가격은 한 이천 정도밖에 안 해요, 여기.
네. 이게 처음에 생겼을 때는 굉장히 이슈되고 여긴 누가 살까 막 이런 걸 되게 사람들이 호기심을 가졌는데 지금은 워낙 좋은 것들이 많이 생겨서 다 빠져나가고 지금 약간 올드해졌죠.
음.
그렇죠.
여기가 경의선 숲길인데 이쪽은 그래도 주거지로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전면으로 나오는 세대랑 뒤에 세대가 좀 차이가 나겠죠.
음, 음.
여기가 이제 숲길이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연남동까지 연결되는 숲길이에요.
음, 음, 음. 아, 이게 연남동까지 연결돼요?
네, 연남동까지 연결돼요. 네, 공사, 여기가 좀 공사가 늦게 진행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 완공돼가지고 여기 내려가면 막 포장마차도 있어요.
아, 음.
이 숲길에.
아, 뭐예요, 저게?
여기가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장어.
아, 장어집. 유명한 장어집이야, 저게?
네, 그 요즘에, 예, 요즘에 반포 그 마루심보다 더 핫합니다.
함루? 아, 함루, 여기가 되게 유명한 장어집이래요.
네, 여기, 네, 맞죠, 조용하죠.
근데 여기만 와도 조용해요. 좋네.
네,
이쪽으로 보면 다 여기 고층 빌딩 단지가 있고요.
맞아요.
이쪽으로 가면 연남동 다 연결돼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쪽으로 쭉 가면.
이런 숲길로 똑같이 다 연결돼 있는.
아, 좋네, 여기는.
네, 일로 올라가면 서강대 나오고 홍대 나오고 연남동 나오고.
아, 잘 만들어놨네, 굉장히.
<clears throat> 네, 숲길 좋아요 여기. 이렇게.
더샵이 이렇게 돼 있구나.
네. 그러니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실 주거보다는 상가를 많이 빼려고 노력한 아파트예요.
음.
상가가 또 가격이 비싸거든요.
아, 그쵸. 여기는 또 상가가 다, 다 잘 되니까,
그렇죠. 상가가 마진이 또 좋으니까.
여긴 오히려 상가가 더 마진이 괜찮겠다.
그렇죠.
아파트 하나 채 파는 것보다.
그래서 여기는 아파트보다는 상가를 조금 더 중심. 그래서 아까 전에 전면부 같은 경우 거의 대, 대로로 뺀 거예요. 상가를 최대한 이용하려고.
아, 음. 그러니까 여기 아파트 사는 싫은 분들은 나와가지고 여기서 강아지랑 산책하면서 저기 뭐 연남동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고.
네. 맞아요. 너무 좋죠.
주거지 앞에 이런 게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근데 저기 공덕역 롯데캐슬 거- 길 건너서 살잖아요.
네. 네.
이렇게 못 와요.
그렇죠.
귀찮거든요.
네.
그리고 오는 길이 쾌적하지가 않아.
네.
그래서 서울숲 앞에 있는 아파트들이 비싼 거야.
네.
바로 앞에 있으니까.
맞아요. <clears throat> 아리팍편 대박 났잖아요.
어, 그렇죠. 아리팍은 뭐 위치도 좋고.
<laughs> 맞아요.
예, 근데 아리팍은 아리팍편을 참고하세요. 어쨌든 뭐 장단이 있는 아파트인데 너무 비싸죠.
맞아요.
지금 뭐 이런 데랑은 비교가 안 되잖아.
그렇죠.
한 네 배 차이 날 텐데 거의.
네.
예.
공덕동 상권을 돌다가 영정씨랑 장어 덮밥집을 왔는데요.
네.
여기 예약을 안 하면 점심시간에도 못 먹어요. 평일 점심시간인데도 먹기 힘들어요.
네.
히츠마부시? 뭐뭐뭐 명물 장어덮밥. 장어덮밥이 그건가 봐요. 아이치현 나고야 명물 음식 손꼽히는 장어덮밥.
네.
이걸 맛있게 먹는 방법. 업장들을 이렇게 가보면 이런 것들이 별게 아닌데 나름 정성이 되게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오셨습니까? 응? 아, 돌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
네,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짜놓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런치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특이 사만 오천 원, 보통 삼만 오천 원, 히츠마부시 영 점 오 마리 소가 이만 천 원. 가격은 결코 싸진 않고요. 가격은 웬만큼 나가는데, 네, 뭐 가격은 그래도 싼 편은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이렇습니다.
거의 그 마루심이랑 비슷할 거예요, 가격이.
그리고 장어 한 마리에 삼만 오천 원, 두 마리에 육만 삼천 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음료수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스페셜 메뉴는 이 인 일 사전 예약을 해야 된대요. 역시 장사 잘 되는 집은. 아, 그리고 원산지 표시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공덕역 경의선 숲길 바로 옆에 있는데요. 공덕역에서 굉장히 가깝고 위치도 좋아요. 그리고 숲길이어서 밥 먹고 걸어도 되고 연남동까지. 여기 보면 인테리어도 저렇게 돌로 마감돼 있는 거, 층고도 높고요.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옆에도 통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개방감도 좋고요. 빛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영정실 뒤에 보면 식물들도 많고 인테리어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나이스한 것 같아요, 되게. 아, 이거는 계란찜인데 식전으로 주는, 식전으로 주네요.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되게 유명한데요. 가봐 알지 않나?
맛이 어때요? 이거는 계란찜은? 계란찜이 아, 버섯, 버섯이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버섯 향도 되게 좋고요. 네.
그렇군.
간도 잘 돼 있고.
아, 이게 아, 밥공기와 사케잔은 뭐 어쩌고저쩌고 뭐 허상욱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런 디테일들이 조금 더 가격을 올리는데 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보면.
네. 맞아요.
그리고 보시면 장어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한 마리.
맛은, 네, 맛은 이따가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얘는 국인 것 같고, 얘는, 얘는 국이고요.
네.
이렇게 퍼서 주걱으로 퍼가지고 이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먹어요. 네, 맛있어 보입니다, 되게. 장어 먹어보니까 그냥 인기가 왜 있는지를 알 것 같아요.
네. 네, 맛있죠.
깔끔해요.
네.
깔끔하고 장어향이 조금 적은 거 빼고는 어, 되게 깔끔하고 잘 먹은 것 같아요.
가성비는 좋지 않은데 정말 맛있는 집.
예, 예, 예.
네.
가성비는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맛있는 집.
네, 맞아요.
예. 영씨, 오늘 저희가 공덕 상권 둘러봤잖아요.
네.
근데 제 생각에는 공덕이 너무 상권의 범위가 크고 뭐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지 비빔밥 같은 상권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다뤄야 될 내용이 너무 많은데 한번 간략하게 요약을 해주시겠어요?
공덕역 같은 경우는 상권을 보시다시피 세 개인데, 아까 도화로 상권, 마포 갈매기가 있는 그 상권, 그 다음에 전이랑 족발이 있는 족발 그쪽 상권, 그 다음에 경의선 마지막에 갔던 경의선 숲길이 있는 상권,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일단 첫 번째 도화로 같은 경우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있던 상권이고, 상권이 좀 탄탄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지역인데, 반면에 거기서 살짝 들어간 곳은 많이 개발이 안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살짝 들어간 곳에서 장사를 하거나 아니면 투자하기에는 저는 상당히 적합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럼 최근에 이제 경의선 숲길 해가지고 더샵 해가지고 이제 상권이 좀 형성되고 있는 지역인데 거기는 나름 이제 공덕에서 좀 하이엔드로 가고 있는 상권이에요.
네.
깔끔한 음식점들이나 그다음에 좀 고급 음식점들이 많이 들어갔죠.
음.
아, 저희도 방금 점심 먹고 왔는데 상당히 비싼 점심이에요.
네, 강남에서도 꽤 비싼 점심이었어요, 공덕은.
뭐 점, 그렇죠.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되는 점심인데도 예약이 아니면 갈 수 없을 정도로.
네. 네.
그 정도로 공덕에서도 이런 하이엔드 수요가 충분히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느끼게 된 약간 공덕 상권이라고 봅니다.
아, 그리고 아파트 관련해서 공덕이 진짜 핫하더라고요.
네. 네.
우리가 보통 마용성이라고 부르잖아요.
맞아요.
마포, 용산, 성수.
네, 성수.
근데 이제 강, 강북의 삼 대장이다라고 부르는데 주거지로서의 어떤 고급화는 공덕은 쉽지 않겠구나.
네. 네. 그렇죠. 고급적인 도시는 아니죠.
그러니까 강북에서는 고급 도시긴 한데 어, 공덕의 가장 큰 장점은 교통이잖아요.
네. 네.
근데 굉장히 복잡해요.
네.
공덕은 약간 이런 게 있어요. 강남하고 같이 움직이지 않아요, 공덕은 절대.
그렇죠. 공덕만의 약간, 네.
공덕은 잠실하고 같이 움직여요. 잠실의 대체제나 아니면 이제 뭐 여의도나 광화문 쪽에 직장을 가진 대기업 사원들, 대기업 뭐 과장님, 부장님 뭐 이런 분들, 또는 뭐 이제 강남은 좀 들어가기 빡센데 그래도 교육열이 좀 이렇게 좋고, 공덕이 중산층들이 많이 유입이 되다 보니까 교육열도 되게 좋고 그 교육 거리가 좀 형성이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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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강남의 대체제로 갈 만한, 근데 그 이상을 넘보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너무 복잡해, 동네가. 고급 주거촌이 되기 너무 힘든 곳이야.
예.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일반 중, 중산층들이 그냥 그냥 전문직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거주하는 지역으로 볼 수 있는 곳이 공덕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마용성 중에서는 거주지로서의 매력은 제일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상권의 매력은 역시 최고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상?
그래도 공덕만큼 파워풀한 전통시장과 뭐 전거리, 무슨 갈매기거리, 대형 건물도, 그리고 엄청난 배후수요, 이거를 갖춘 상권이 공덕이 거의 유일하지 않나, 서울에서.
그렇죠. 네, 이렇게 대형 건물들. 네, 네, 그렇죠. 네.
자영업자들한테는 정말 여기서 성공을 하면 아, 저, 이게 좀 뻗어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그런 상권인 것 같아요.
근데 다만 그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감각적인 가게들이 한두 개 들어오면 조금 패러다임을 주- 좀 이렇게 주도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공덕 상권을 둘러볼 때 좀 재미가 없었어요.
네, 맞아요. 재미는 없죠.
다 뻔해요. 뭐 갈매기집 아니면 전집 아니면 뭐 다 고깃집, 고깃집도 회식을 위한 고깃집, 다 이런 집이어서 솔직히 상권 자체, 업장 자체 하나하나 둘러보는 재미는 별로 없더라고요.
맞아요. 네, 족발집. 맞아요. 네, 맞아요.
연남동은 되게 재밌었는데 이번 촬영은 마치고 공덕은 좀 아쉬워요.
그렇죠. 네.
좀 심화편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심화편으로 다음에 좀 아파트 단지도 한번 저희가 또 들어가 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 그러면 다음에 공덕은 심화편으로 한 번 더 촬영하는 걸로 해서 오늘은 끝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